1941년 12월 7일 일본의 진주만 기습. 세계 정복의 야욕을 품고 있던 일본은 진주만을 기습, 미국에 엄청난 피해를 안겨줬다. 이로써 전쟁은 세계대전으로 확대되고 밀고 당기던 전쟁이 계속되는 가운데 미 중앙정보국 CIA의 전신인 OSS는 조직의 사활이 걸린 작전을 수행한다. 이른바 넵코 프로젝트. 넵코 프로젝트는 그 결과에 따라 한국의 운명이 좌우될 수도 있는 중대한 작전이었다. 넵코 작전의 핵심 인물이었던 코드명 A. 그가 바로 유일한이었다.